시참만 해도, 플레이 인증만 해도 치킨 50마리가 와다다다 쏟아집니다, 여러분. 이게 완판이 된다 이러면은 제 사비 털어서 더 드립니다, 여러분들. 우리 쇼동생들 위해서 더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은 PC에서 윈도우에서도 가능하고, 그리고 액박, 플스 모두 모두 플레이가 가능해요. 그래서 이번에 진짜 워십에서 이런 연말 연시 느낌 나는 또 산타 할아버지가 루돌프 대신 또 배를 타고 이렇게 와주시는 좋은 이벤트 중입니다. 일단 신규 유저분들 접속만 하시면 받을 수 있는 산타 할아버지 선물이 있거든요. 이렇게 뭐 배를 꾸밀 수 있는 것들, 뭐 경험치, 돈, 재화 이런 것들 이렇게 아주 낭낭하게 산타 할아버지가 이렇게 선물을 준비했다고 해요. 자, 그러면은 참자들을 데리고 이제 방을 좀 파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또 지령이 떨어졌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아니 잠깐! 이 중요한 걸 오디오에 가시면은 음성이 있어요. 이 음성에 누가 있냐면은 여러분들 너무나 좋아하는 병람항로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 센초. 이건 뭐 참치.
뚝딱.
편대 선택 1, 2, 3, 2, 6 착륙 F 공격 모드. 1, 2, 3 중에 마음에 드는 비행기를 날려봐요. 그럼 저는 1번 26. <laughs> 잠깐만, 진짜 벌써? 와, 진짜 진짜 같다. 라저댓 구항. <laughs> 아니 잠깐만. 아야 이거 잠깐만. 야, 항공모함 팀원들 고열 빨아먹는 거 아니야? 내가 보니까 1번이 제일 쉬워. 야야 진짜 진짜 총 맞는 소리 내고 있어. 으아! <laughs> 나 이번엔 다르다. 자, 자, 팀원들 고혈 빨아먹는 항공모함 하지 않겠습니다. 보자. 근데 좀 느리네 확실히. 대신 나는 저 짱짱 무서우니까. 이거 한 대 맞았다, 한 대 맞았다. 아, 저 사람 일부러 맞아주는 것 같아서 좀 빡치는데? 지금 대놓고 자기 쏘라고 이렇게 정면으로 와 있는 거 보니까 진짜 계열받는다. <laughs> 진짜 그냥 와! 어떻게 저기로 양옆으로 쏘냐 진짜! 저 일부러라니까 진짜? 이렇게 쏘면 안 맞는다는 걸 아는 거야 저 사람. 아씨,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니 자꾸 카메라 나오려고 이악 물고 지금 포토존 하지 말라고 얘들아. 뭐야?
오, 나이스, 나이스. 드디어 터졌다. 저 악의 무리들. 눈이 안 나오는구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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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시카타! 24,930! 오, 좋았어, 좋았어. 드디어 값진 1승. 그렇지, 그렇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꼬마 아가씨.
안녕, 꼬마 아가씨.
이거 뭐 소니쇼가 그 일괄 초대할 거라고 하던데 어서 제깍제깍 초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아가씨, 죄송한데 짬청자분들이 제 초대를 받지 않아서.
아, 그래요? 역시 우리 짬청자들다워. 이 정도는 되어야지.
<laughs>
자, 들어오도록 하세요. 나의 아이들이여.
아, 나의 아이들.
자, 그럼 소니쿤 잠시 후 저기 비키니시티 <laughs> 입국 현장에서 만납시다.
<laughs> 그래요. 문어 숙회가 되길 기대할게요.
그래요, 이장님. 좀 이따 만나요.
용왕님이 좋아하는 문어 숙회. 오늘은 문어다 전략이요? 일단 보이는 대로 몰살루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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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조준중, 조준중. 잠깐만. 야, 나 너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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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왜 벌써 우리 팀에 들어와가지고 난리여, 이거. 왜 남의 집에 들어오셔서 이러시는 거예요? 잠시만요. 어르신 무빙. 잠시만. 1번. 와! 쏘지 마세요! 잠깐만. 오케이. 못 맞췄죠? 이거 김짬타 수하죠? 이거 어르신 무빙인 거 보니까 딱 봐도 이거 수아 언니인데? 못 맞추고 어르신 무빙이면은 이거 딱 보면 수아 언니야, 이거. 이거 수아 언니, 수아 언니. 보자, 어디 한번. 쾅쾅쾅. 고롬, 고롬. 일단 배를 좀 빠르게 돌려가지고. 아! 씨! 뭐야, 잠깐만. 아니, 나를 1.4를 하다니. 아! 아니, 나의 엉덩이 뒤에 지금 이 녀석이. 이거 누구야? 전략이 아주 똑똑한데? 아니, 치사하게, 암살자를 보내? 어떻게 나의 엉덩이 뒤에 바짝 쫓아서 올 수 있지? 하, 민증을 잘 찍으라고? 이거 안 되겠네.
<laughs> 좋았어! 일단 한 판. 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우리는, 네. 저희는 원래 페페 승승승을 좋아해서요.
나 이거 채팅 치고 싶은데.
아니야, 그래서 맵이나 고르라고요.
와 24개월.
비키니 시티.
의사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아, 비키니 시티요? 그런 맵은 없는댕. 히키키키. 아, 진짜 죄송한데 저 긴장한 건 아닌데 배나 고르고 있어. 화장실 30초 만에 다녀올 테니까.
물 안에서 싸세요. 그래야 따뜻할 테니. <laughs> 아니, 무슨 화장실을 가? 아, 물 안에서 <laughs> 싸야지.
안 되겠다. A 함선에 우리 둘. 얘 누구냐 이거 수아 언니냐? 야, 벽에 박았다! 얘 초보다! 얘 죽이자! 얘 죽이자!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야! 뭐야? 이걸 다 맞았어 나? 설마? 자, 우리 동만두단의 저력을 보여주자. 어이, 싸움이 좀 외로워 보이는데. 근데 얘 분고수인 것 같은데? 오호호호호호호호호. 잘했다, 나의 동생들아. 보셨나요? 우리 동생들이 이 정도입니다. <laughs> 집합. 눈뜬 짬타님이 비키니 시티로 가버렸어요. 간 B C A로 가자. A. A로 갑시다. A 다수 B 소수. 오케이, 그럼 저는 A로 틀도록 하겠습니다. 어쌔신 발견. 내 뒤에 우리 아가 있어요. 사라졌다. 아!
안녕하세요.
아!
ちょっと待って、ちょっと待って。
자자자. 자자자.
助けて。
와, 지뢰를 쐈네.
エンジンやられ。あれは巡洋艦です。
야, 쟤 드리프트 솜씨 봐라. 와, 진짜. 자, 10초 후 저 앞에 있는 저 친구 김짬타수아 죽여. 아이고, 내 손에 죽었어야 됐는데 우리 쇼동생들 손에 죽어버렸네. 오케이. 올인!
くらえ。
쿠라에! 꽝꽝꽝꽝! 좋았어. 진짜 동만두가 뭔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12.8이니까 내가 팡야 옛날에 고수여가지고 이 거리 측정을 제가 또 귀신같이 합니다. 한 포를 돌려라. 13.1이니까 조금 더 높게 13.62 이 정도? 좋아. 일단 하나 쏘고, 자, 저희의 거리 측정이 어느 정도 맞아 들었는지. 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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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거든. 왜 졌어? 뭐야? 아, 점령전이라서? 아, 이거 엘리를 빨리 시켜야 됐는데. 아, 저거 다 맞았었는데. 개살복으로 <laughs> 부탁드립니다. 아, 예. 피의 <laughs> 문어 숙회를 만들어야 해요. 아직 기다려보세요. 아직 2대1입니다. 어이구, 마구마구. 엉덩이 조심. 확인. 무언가 보이기 시작했다. 3번. 어래. 빠바바바바방. 그리고 1번 탄 바꾸고, 이 정도? 저거 좀 맞아야 되는데, 저거. 아, 나 쏜다, 나 쏜다, 이제. 다 맞아라! 그렇지. 쟤 내가 1.4 할게.
くらえ。
나 불난 거 어쩔 수 없어. 다 죽이고 갈 거니까. 그렇지.
これで一安心。修理。
지금 나 C 혼자 있는데. 우리 둘 남았어? 질 것 같으면 죽이면 되잖아.
아, 야야야, 어려, 야야야, 어려, 이거 안 된다, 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선물이야. 받아줘.
아, 어려.
<laughs>
아, 그래도 1인분 했다고 생각했는데 우리 점령이 안 됐구나. 아이. 아, 이거 너무 내가 조금 더 나에게 맞는 함을 골랐어야 됐는데 내가 피통 많은 거 고른다고 억지로 전함을 한 게 1패를 아, 너무 아쉽게 쉽게 줘가지고. 아, 패승패배 조금 아쉽긴 한데 제가 그래도 고인물 한 분하고 맞닿아 있어가지고 뭐 신났네 이거 지금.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이게 음파가 여러분들.
들리시나요? 여보세요? 안녕, 들리시나요?
아, 이게 잘 안 들리네.
들리시나요?
물속이라 그러. <laughs>
들리시나요? 죄송해요. 좀 힘드네요.
아, 너무 재밌어.
오랜만에 승리를 거머쥐셨네요. 뭐 축하드립니다. 예.
아, 너무 기분이 좋네요, 정말.
네, 아, 진짜 얼마만에 승리냐.
이게 얼마만에 복수인지 모르겠어요, 진짜. 어?
아, 인정합니다. 아, 문어 숙회는 또 다음 기회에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아유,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소니쿤.
간만에 좀 패배를 해서 다음에 좀 이갈고 와야겠네요.
그래요. 다음에는 꼭 이 갈고 오세요. 알겠죠?
<laughs> 타격 1도 없네.
<laughs>
<laughs>
아이고, 오늘 봐주신 여러분들 모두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맞아요. 고정 댓글 이벤트 들어가셔서 꼭꼭 이거 까시길 바라겠습니다.
플레이 인증만 해도 치킨 50마리 추첨.
재밌는 게임이에요. 여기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즐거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